잘 보여?
제발 화이팅 화이팅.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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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날라가냐? 날라가냐 안 날라가냐?
아 근데 쟤네들도 못 넣어요 진짜. 아까 보니까 개인이가 있어. 자 화이팅 화이팅.
제발 제발 막아야 돼.
제발 제발.
제발
뜬다 뜬다. 이 새끼, 이 새끼 뜬다. 무조건 이 새끼 떠. 아니 걸어가는 폼 보니까 딱 뜨게 생겼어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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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넣어라 제발. 홈런 홈런 홈런.
아니 딱 봐도 지금 땅 밟고 쓰러지게.
제발 제발 홈런 홈런.
아니 진짜 땅 씹었어요. 땅 씹는다 땅 씹는다.
제발 제발 홈런 홈런 홈런.
제발 땅 씹는다 땅 씹는다 땅 씹는다 땅 씹는다.
아 홈런이야 이거는. 홈런 홈런.
뻥뻥뻥뻥뻥 뭐요. 어!
이건 누구야? 승준이?
아 이거 못 넣으면 진짜 진짜 가는 거예요.
아, 나 못 넣으면 진짜 가는 거.
이거 바로 회식 가는 거예요.
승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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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데. 제발.
아 진짜 미치겠다. 첫 번째.
아 이거 피 말린다 씨.
아 보지 말지. 공만 제발.
Nice!
와 진짜.
Nice nice nice.
와 제발 미치겠다. 이거 왜 이래. 공이 가서 쳤어요 진짜.
아 여기서 막으면 돼. 막으면 돼 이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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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저기 준섭이 형 한번 찍어줘요. 준섭이 형 나올 거야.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 진짜 나가 나가.
홈런 홈런 홈런.
홈런 홈런.
진짜 제발 홈런.
아 저 위에 거 넘을 것 같아요. 뒤에 위에 거 넘을 것 같아요. 뒤에 위에.
자, 공중으로 갈 준비하고. 잠깐만 지금 이 대 일. 이 대 일. 한 개만 못 넣으면 좆된다 이제. 여기서 넣어야 돼. 진짜 무조건 넣어야 돼. 넣고 막아야 돼 진짜.
아 아직 충분해요 진짜. 이것만 넣으면 부담감 생겨요.
제발 이것만 넣, 일단 넣고 넣고 막아야 돼.
이거 넣으면 진짜 이거 넣으면 부담감 오져요.
넣고 막아야 돼.
이거 넣으면 진짜 부담감 오져요.
제발 제발 제발.
뽀뽀 한번 하자 진짜. 어 넣었다. 이거 넣었다.
제발 제발.
이거 넣었다. 아 나이스!
Nice! Nice nice. 막으면 돼.
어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게 심리전 좋아.
와 좋다 좋다 좋다. 이것도 막았다. 이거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와, 이거 막았다.
홈런, 홈런, 홈런. 아, 저 홈런 한 방만, 제발.
자, 홈런 가자, 홈런 가자, 홈런 가자.
홈런 한 방만.
음... 아, 뭐야, 진짜 미쳤나봐.
아, 나간 줄 알았는데. 아, 존나 잘 탔다, 근데.
아니, 깡봐.
존나 세게 굴리네.
골대 맞을 줄 알았는데.
아, 저게 들어가네.
아, 종재형? 좋아, 좋아.
승훈, 아, 종지형이에요?
네 번째지.
제발, 제발. 예.
우리가 먼저 쳤나?
네. 지금 삼 대 이.
삼 대 삼이지.
아, 예, 맞아.
아, 아닌가?
삼 대, 삼 대 이.
아, 삼 대 이.
네, 삼 대 이요. 여기서 넣으면 삼 대 삼, 막으면 삼 대 삼.
넣어야 돼.
이걸 두 개 다 막아야 되는데 이러면. 두 개 다 막아야 되는데. 얘가 하나 날리고 또 날리고.
아, 충분해, 충분해, 진짜 충분해.
근데 홈런만 때리면 되는데, 아.
아, 홈런 진짜 한 번만, 제발. 아.
진짜 먹히면 끝이야, 이거. 삼 대 오인데, 이거.
아, 먹히면 이거 영상 삭제해야겠다.
사 대 이인가?
먹히면 끝이다 이거.
나이스!
Nice!
와! 됐어, 됐어.
Nice! Nice!
와!
좋아, 좋아.
제발, 제발.
넣고 막으면 돼, 넣고 막으면 돼.
현민이 형, 현민이 형, 현민이 형.
제발.
아직 유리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와, 잘 막았다. 진짜 잘 막았다.
넣고 막아야 돼. 어? 넣고 막으면 돼, 씨발.
근데 만약에 또 막아도 한 번 더 한 번 더.